아, 맛있겠다.
시원하지.
아, 이거 만들다가 근육통이 올 것 같은데.
어우 씨.
지금 가장 큰 게 풀리지 않는 피로와 근육통이니까 좀 근육통이 완화될 수 있는 그런 음식을 좀 찾았죠. 바나나 수박 주스. 집에 마침 그래도 바나나랑 수박은 있었어가지고 먹으면 확실히 수분 보충이랑 근육통 완화는 되지 않을까 싶어서 바나나 수박 스무디를 선택했습니다.
아유, 또 만들게?
한번 찾아보니까 두 개 이렇게 근육통에 되게 좋다 그래서.
그러니까 두 개를 섞는 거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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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바나나 수박은 한 번도 못 봤는데. 바나나 딸기.
맞아, 조합이 좀 생소하긴 하죠.
그러긴 하다.
아씨.
맛 없지? 그래, 이게 안 된다니까.
저 둘은 조화가 안 돼.
아니 그 음. 꿀이야, 꿀.
아, 이 접착제가 있어야 돼.
좀 궁금한 게 과일만 먹을 땐 맛있잖아.
응.
근데 왜 갈면은 설탕을 안 넣으면 맛이 없어질까?
너무 그 음료에 익숙해져서 그런 거 아닐까?
그러니까 그게 과일이 우리가 씹으면서의 어떤 침과 나오면서 그 뭔가 혼합되면서 거기에서 좀 단맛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한데 저렇게 갈아갖고 먹으면은 아마 세포가 파괴되고 뭐
맛있는
세포가 파괴된다고? 아니, 파묘의 카이스트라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. 뭘 세포가 파괴?
그러니까 먹는 거 모른다고 바본 줄 아나 보다.
그 아밀라제랑 아무튼 만나야지.
아밀라제가.
아, 아 근데 저렇게도 만나잖아.
이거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돼요.
네, 그럼요.
아, 세상에. 아우, 이래서 몸에 좋은 거구나.
물 많이 넣어야 돼.
많이 넣어, 많이 넣어.
많이 내가 아는 것보다 많이 넣어.
들이부어 그냥.
그냥 꿀 마시자. 꿀물 아니야, 저거.
꿀은 몸에 좋아.
피곤할 때 꿀이죠.
너무 맛있다.
진짜 우리가 아는 것보다 많이 넣어요. 항상 과일 주스는.
늘 그렇지.
꿀이 킥포인트입니다. 꿀을 꼭 넣어야 돼요.
꿀 무조건.
그러니까 절반이 <laughs> 꿀이었어요. 이 주스의 이름은 키한테 반할 수박.
맨날 뭐라 그러지?
야, 너, 너.